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 8월 등록 2019년식 제네시스 G90 리무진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트렁크와 리어 패널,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이기 때문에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신차 가격은 출고 당시 약 1억 5천만원 상당했었던 차량입니다. 감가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됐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차량 금액은 조금 후에 공개하도록 하고요. 예전 인식에 이런 리무진 차량에서 내리면 운전기사 이미지가 강했겠지만 요즘은 정말 신사 이미지가 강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우리 가족들의 편의를 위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같은 G90 모델의 같은 가격이라면 감가폭이 훨씬 큰 이 리무진 차량을 고려해 볼 것 같은데요. 실내에 적용된 가죽 시트며 내장재 하나하나가 차별화를 둔 게 느껴지는 이번 G90 리무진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에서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실내는 semi aniline이라는 가죽 시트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739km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와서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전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 굉장히 넓은데요. 이렇게 VIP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Rest 기능이 있습니다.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리무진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옆에 복귀 버튼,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VIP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90 리무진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최상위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옵션에 대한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3,990만원입니다. VIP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실내 공간을 굉장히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